안녕하세요, 드림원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인천 미추홀구에 있는 어, 용마루지구 어, 용현자이크레스트 아파트 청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어, 여기는 올 사월 달에 이제 분양할 예정이고요. 음, 공공분양 아파트입니다. 어, 민간 참여형 이제 공공분양 아파트인데요. 공공분양 아파트이기 때문에 청약 가점이 아니라 청약통장에 예치금이 많은 순으로 당첨자를 이렇게 뽑게 돼 있습니다. 어, 먼저 입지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용현자이크레스트 바로 밑에 인천sk스카이뷰 아파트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바로 위에는 이제 미추홀 퍼스트 엘에이치에서 분양한 아파트인데요. 이 아파트는 이천십팔 년에 이제 준공이 되었고 팔백칠십 세대고요. 그리고 바로 위에 있는 이 아파트가 있죠. 엘에이치 미추홀 삼 단지. 여기는 이제 천오백 세대인데 행복주택이에요. 그러니까 다 원룸이죠. 평수가 굉장히 적은. 여기는 뭐 대학생이라든지 취업준비생, 그 노인층들이 이제 거주를 하는 그런 아파트인데, 이런 아파트는 진짜 정부에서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쓸데없이 이게 부지는 넓은데 아파트를 지었어야 되는데 죄다 원룸 만들어 놔가지고 이거 세금 먹는 하마 같은데, 참 이런 건 정말 잘못된 거죠. 예, 하여튼 이런 엘에이치 미추홀 아파트 행복주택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인천의 용현동도 그렇고 이게 도원역 있죠. 바로 이쪽에 이쪽 부분도 그렇고 인천이 그 민간 분양을 잘 못하고 이제 공공 임대 아파트, 뭐 시프트, 뭐 행복주택 뭐 그런 거 많이 하는데 참 이렇게 안타깝습니다. 민간 주, 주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아파트가 많이 들어서야지 지역 가치가 좀 올라가고 발전을 할 텐데, 참 이런 게 인천의 발전을 좀 많이 좀 가로막는 것 같아요. 좀 아쉬워요, 그런 게. 어, 사실 이쪽에 용현동 같은 경우는 어, 아파트가 이렇게 많이 없고 이렇게 주변에 오래된 빌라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가보시면 굉장히 도로도 좁고 좀 많이 열악한 그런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이쪽에 이제 상권이 형성이 돼 있는데 여러 가지 뭐 밥집이라든지 술집, 편의시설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살기에 나쁘지 않아요. 다만 도로가 너무 좁고 어, 주차하기도 불편하고요. 좀 약간 좀 혼잡스럽긴 합니다. 굉장히 혼잡스럽긴 한데 나름 이쪽에 상권이 이렇게 잘 갖춰져 있어요. 여러 가지 외식업체라든지 홍콩반점, 한신포차, 술집 다양하게 상권이 형성돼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도로는 굉장히 좁은 데다가 이렇게 뭐 주차할 데도 없어가지고 개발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이쪽에도. 예. 사실 이 용현동이 굉장히 좀 낙후된 그런 동네 중에 하나예요. 물론 상권이 잘 갖춰져 있고 인구도 많고 인프라도 나름 잘 갖춰져 있긴 하지만 이렇게 아파트가 별로 없고 이렇게 빌라촌이 빌라들이 많이 있어요. 예. 도로도 좁고 좀 혼잡합니다. 그런데 용현동 좀 위쪽에 이 숭의동 이쪽은 더 심해요. 이쪽은 정말 밤에 제가 예전에 이천십삼 년 정도 경매하면서 이제 입찰하려고 임장을 몇 번 갔었는데 완전 밤에는 정말 좀 썰렁하고 이제 할랭갑니다. 할랭가. 솔직히 좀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지만, 예, 이쪽 주민들이 좀 싫어할 수도 있는데 가보시면은 정말 썰렁해요. 예. 근데 이런 분위기죠. 네, 이런 분위기 보시면 이렇게 무슨 뭐 애인, 뭐 황진이, 와, 참 옛날 뭐 팔십 년대 스타일이에요. 네.
이런 게 있습니다. 느낌이 거의 이제 팔십 년대 저 지방 스타일 그런 느낌이에요. 네. 로즈마리, 명동, 뭐 은하, 뭐 느낌이 뭐 이렇습니다. 인력 사무실 있고, 뭐 지하철이 여기 들어오긴 했지만은 이쪽이 굉장히 좀 약간 할렌가 느낌으로 좀 이렇게 동네가 조금 좀 그렇습니다, 솔직히. 예. 하여튼 그런 동네인데 어쨌든 약간 좀 많이 낙후돼 있는 그런 오래된 그런 주택가에 이렇게 이천 세대가 넘는 자이 브랜드의 이런 우리나라 최고의 그런 브랜드의 아파트가 들어오니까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원래 아파트 값이 이렇게 오르는 게 굉장히 낙후된 동네가 이렇게 다 이렇게 부서지고 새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어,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하게 됩니다. 거의 뭐 천지개벽 정도 되는 거죠. 게다가 여기에 이제 용현 자이가 들어오는데 바로 옆에 여기도 지금 아직 초기 단계긴 한데 용현 일 구역도 이제 다시 예전에 재개발이 이제 무산됐다가 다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용현 사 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조합 설립까지 돼 있고요. 이렇게 지금 이쪽에도 이제 아파트가 재개발을 해서 이제 새 아파트가 들어설 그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이제 새 아파트 들어오고 여기도 이제 재개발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는 시티오씨엘이죠. 거의 뭐 만 세대가 넘는 그런 시티오씨엘 굉장히 대규모로 이제 아파트가 이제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리고 뭐 여기에 이제 지하철 학익역도 들어올 예정이고, 그리고 여기 수인선을 타고 이제 송도역, 여기서 이제 케이티엑스가 이제 출발하게 되죠. 수, 수인선을 이용해서 이제 가다 보면 지금 월곶역까지 가게 됩니다. 월곶에서 판교까지 지하철이 또 개통 예정이죠. 자, 호갱노노로 한번 봐볼까요? 물론 상당히 멀긴 합니다. 용현자이 크레스트가 여기니까 여기서 인하대역 지하철 타고 쭉 내려와서 월곶역까지 간 다음에 또 월곶에서 이제 판교까지 지하철 연결되죠. 상당히 멀긴 하지만 어쨌든 일자리가 강남 다음으로 많은 그런 판교까지 지하철이 연결된다는 게 굉장히 큰 호재입니다. 어, 이렇게 용마루지구 그리고 뭐 용현동, 학익동 이쪽까지 굉장히 개발 계획이 많이 있는데요. 물론 여기도 어, 천지개벽이 될 정도로 거의 신도시급으로 이렇게 아파트가 들어서게 됩니다. 굉장히 큰 호재가 있긴 한데 이쪽에 굉장히 큰 단점은 바로 밑에 이렇게 송도가 있다는 거예요. 인천에서 가장 살기 좋은 인천의 강남이죠. 송도가 워낙 이제 크기 때문에 뭐 블랙홀처럼 이 주변에 있는 이 인천에 거주하는 그 수요자들이 송도로 더 빨려 들어갑니다. 어, 예를 들어 인천에 뭐 이게 구월동 이런 힐스테이트, 롯데캐슬, 뭐 간석 래미안 여기에 이제 계시던 분들이 송도로 많이 갔어요. 예. 인천 구도심에 있는, 있던 분들이 너무 살기도 좋고 쾌적하니까 송도로 많이 갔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뭐 동탄에 아파트 주변에 뭐 오산이나 그런 데 거주하시는 분들이 다 동탄으로 빨려 들어간 것처럼 완전 블랙홀처럼 인천에 계시던 분들이 송도로 많이 갑니다. 그러니까 좀 애매한 거예요. 송도라는 큰 일 인자가 있는데 여기는 뭐 이 인자도 아니고 삼 인자예요. 삼 인자. 예. 이 인자는 청라죠. 청라. 바로 위쪽에. 여기 청라가 이제 이 인자죠.
청라에 만약에 뭐 지티엑스 D라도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뭐 청라랑 송도는 정말 뭐 일 인자, 이 인자의 자리를 그냥 확고히 하는 거예요. 근데 애매하게 이 중간에 껴있는 교통도 좀 불편하고, 그리고 게다가 인천 서쪽 맨 끝에 이렇게 위치해 있죠. 약간 뭔가 좀 바다 냄새도 좀 날 것 같고, 네. 어쨌든 지금까지는 좀 입지가 상당히 좀 떨어지긴 했는데, 어, 최근에 인천 에스케이뷰 아파트, 이 아파트가 이제 많이 오르면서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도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상당히 많이 올랐고, 그리고 쪽에 미추홀 퍼스트 새 아파트도 들어왔고, 그리고 여기에 이천 세대가 넘는 그런 자이 일군 브랜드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도 한번 기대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게다가 시티오씨엘까지 같이 들어서게 되면은 인천에서 거의 뭐 한 삼, 삼 인자 정도, 그 정도의 입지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용현자이 바로 옆에 이제 용현 일 구역이 이천구 년쯤에 이제 재개발이 해제가 됐다가 다시 지금 사업을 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용현 사 구역이죠. 용현, 용현 사 구역 같은 경우는 지금 조합 설립 인가 단계고 시공사를 지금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용현 오 구역은 이쪽이고요. 여기도 이제 초기 단계이긴 합니다. 어쨌든 이 주변으로 이렇게 새 아파트들이 이렇게 들어설 예정이기 때문에 용현 자이도 어, 향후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경쟁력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 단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여기가 이제 뭐 역세권이긴 한데 거리가 조금 멀긴 해요. 한 도보로 한 팔 분 정도, 그 정도 걸리네요. 어, 예전에 어떤 주부한테 이제 설명, 설문조사를 해본 적이 있는데요. 바로 초역세권에 있는, 어, 이름 없는 아파트에 살 것이냐, 아니면 도보 십 분 거리에 자이나 래미안 일군 브랜드 아파트에 살 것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거의 대부분의 이제 주부들이, 어, 자이나 래미안 도보 십 분 그냥 걸어가겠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어, 물론 이제 에스케이뷰 같은 경우도 일군 브랜드이긴 한데, 어, 우리나라의 거의 최고의 브랜드죠. 그 자이가 들어온다는 거는 영향력이 상당히 클 수밖에 없어요. 에스케이뷰 같은 경우는 이제 수영장이 들어가 있는데 그 자이는 수영장이 들어가 있는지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수영장은 아, 아마 안 들어갈 것 같은데 그래도, 어, 스카이 라운지까지 들어간다고 하니까 상당히 좀 기대가 되네요. 어, 이 아파트 주변으로는 이렇게 좀만 걸어가시면은 바로 앞에 이 용현시장이 있죠. 재래시장이 이렇게 굉장히 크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병원도 있고요. 초등학교는 이게 용현초등학교 바로 이쪽으로 이제 배정이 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내가 사는 집 근처에 큰 재래시장이 있다는 게, 어, 상당히 큰 장점이에요. 네, 장 볼 때 물가도 저렴하고, 어, 종류도 많고요. 바로 밑에는 이제 홈플러스 이렇게 대형마트도 있고요. 자, 그러면 주변의 시세 한번 알아볼까요? 인천 에스케이뷰 같은 경우는 지금 삼십오 평 기준으로 한 육억 칠천 정도, 육억 칠천, 육억 이천 그 정도 거래가 됐네요. 바로 옆에 있는 성원 쌍떼빌 아파트, 이거는 이제 이천구 년식이고요.
이천구 년식이고 최근에 삼억 칠천, 삼억 사천오백, 어, 삼억대 후반 정도에 이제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미추홀 퍼스트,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삼십 평 가격이 유월 달이긴 한데 삼억 구천, 사억 정도, 그 정도에 거래가 됐어요. 음, 최근에 이제 사억, 사억 삼천오백까지 거래가 됐네요. 어, 삼십삼 평 같은 경우는 삼십삼 평 기준으로, 어, 최근에 사억 육천오백 요 정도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어, 미추홀 퍼스트 같은 경우도 이제 엘에이치 아파트긴 한데 최근에 아파트 가격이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홈페이지 한번 가볼게요. 자, 용현자이크레스트 인천 용현동인데, 아, 이런 스카이 라운지까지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어, 좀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어, 지하 이 층부터 삼십사 층까지 열일곱 개 동, 어, 총 이천이백칠십칠 세대입니다. 음, 세대수가 상당히 많죠. 거의 이제 중소형으로 구성되어 있긴 한데 거의 다 이제 삼십사 평형이랑 이제 삼십 평형대가 이렇게 거의 몰빵이 돼 있어요. 이렇게 몰-, 몰빵이 돼 있고 이십사 평형도, 음, 이렇게 상당히 물량이 많고요. 어, 중소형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에스건설에서도 용마루구역, 이 용현동에 이 대형 평수는 이렇게 먹히지 않겠다 그런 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보시면 단지 배치도 전세대 이렇게 남향 구성으로 돼 있죠. 네. 남서향, 남동향, 정남향 이렇게 백 퍼센트 이렇게 남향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동호수는 이렇게 삼, 삼십사 층, 뭐 이십육 층 이렇게 돼 있고요. 어, 랜드마크 외관 특화 이렇게 이쁘게 지어질 것 같아요. 음. 스카이 라운지까지 이렇게 들어가고, 인천 용현동에 이런 자이 스카이 라운지가 들어간다는 게 참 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자이 하면은 빠질 수 없는 게 이렇게 조경이 굉장히 멋있죠. 하, 정말 예술입니다. 이렇게 송도 파크 자이, 스카이시티 자이, 메트로 자이, 그리고 자이 안에서는 이제 뭐 피트니스 센터, 그리고 실내 체육관, 골프 연습장, 스카이 라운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세대 구성을 한번 보시면 오구 타입, 이제 포베이 판상형으로 이렇게 맞통풍 구조로 구성이 딱 잘 돼 있습니다. 최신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구성되어 있네요. 여기는 오구 비 타입인데 드레스룸이 엄청 커요. 드레스룸이 크고 안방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고요. 다 이렇게 현관 옆에 이렇게 팬트리가 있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네요. 여기도 현관 옆에 팬트리 있고요. 오구 씨 타입도 굉장히 구조가 좋습니다. 오구 디 타입은 이제 타워형이죠. 전형적인 이제 타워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칠사 타입, 칠사 타입도 이제 포베이 판상형으로 이렇게 돼 있고 팬트리까지 있고요. 이쪽에 창문까지 나 있습니다. 굉장히 구-, 구성이 좋죠. 드레스룸도 굉장히 크고요. 칠사 씨 타입, 예, 팬트리가 이렇게 좀 크네요. 칠사 디 타입은 특이하게 방이 네 개입니다. 그리고 팔사 타입, 팔사 타입 보시면, 어, 여기도 포베이 판상형으로 방이 세 개네요. 팔사 타입인데 거실이랑 주방 공간, 이쪽 공간이 굉장히 좀 넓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이고요. 이 팬트리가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여기는 팔십사 정도 삼십사 평 같은 경우는 방을 하나 더 넣어도 될, 될 것 같은데 방이 세 개인 거는 조금 아쉬워요. 이렇게 죽은 공간보다 방을 하나 좀 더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그런 아쉬움이 드네요. 아직은 모집 공고까지 시간이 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정보가 좀 제한적이긴 합니다. 아쉽네요. 아, 자, 그럼 용현자이크레스트 분양가 한번 알아볼게요. 분양가는 뭐 아직 나와있진 않지만 대략적으로 예상되는 가격은 한 평당 천삼백 정도, 그 정도 예상됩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평 같은 경우는 삼억 삼천칠백 정도, 그 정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삼십사 평 같은 경우는 어, 대략적으로 한 사억 사천사백 정도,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케이뷰가 삼십사 평 기준으로 최근에 한 육억 칠천에 거래가 됐으니까 시세 차익은 대략적으로 한 이억 정도, 어, 이억 정도의 그런 차익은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어, 뭐 서울이나 뭐 경기도의 주요 지역처럼 로또 아파트라고 해가지고 차익이 뭐 오억 이상 크게 나는 지역은 아니지만, 어, 최소한 이억 이상의 그런 차익은 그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로 보여집니다. 게다가 어떻게 보면은 미추홀구 자체가 좀 저평가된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어, 여기에 이제 우리나라 일 등 브랜드 자이 브랜드가 이렇게 들어서게 되고, 그리고 주변에 재개발 지역에 그런 새 아파트가 이렇게 들어서게 되면 주변도 이제 깔끔하게 다 바뀌어지고, 어, 지역 가치가 상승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시세 차익이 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삼십사 평이 한 사억대 중반 정도, 뭐 상당히 저렴한 분양가로 가성비 괜찮은 그런 청약 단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잠깐 시티오씨엘을 한번 살펴보면 계속 이제 분양이 미뤄져 가지고 이번에는 삼월에 분양한다 그랬는데 사실 전 그것도 모르겠어요. 이제 삼월에 분양할지도. 근데 지금 시티오씨엘 같은 경우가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이게 아파트 구백칠십 세대랑 오피스텔 구백 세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뭐 용적률도 삼백칠십구 퍼센트, 와, 완전 빽빽하게 이제 지어질 예정이고, 뭐 근데 주차 대수는 뭐 지하 사 층부터 사십육 층까지 주차 대수는 상당히 좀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이천칠백 대니까. 하지만 이 오피스텔에 이렇게 뭐 보면은 거의 원룸이 많은데 이십칠 제곱미터, 오십이 제곱미터, 원룸, 투룸 뭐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아, 참 너무 아쉬워요. 이게 아파트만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오피스텔까지 같이 들어가지고 좀 거-, 아무래도 건설사에서 수익률을 좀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어, 머리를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그렇지만은 이제 뭐 공동주택이나 뭐 업무시설, 판매시설, 문화, 뭐 집회시설까지 뭐 다 같이 들어오는 거라서 주거 복합 사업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시티오씨엘은 바로 이쪽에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나눠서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네. 어, 아무튼 뭐 지금까지 굉장히 좀 저평가를 받았던 미추홀구인데 이번에 시티오씨엘도 이제 분양을 하고 그 다음에 용현자이 크레스트도 같이 분양을 하면서 미추홀구의 그 새로운 그런 바람을 불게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용현자이크레스트 아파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